YTN 라디오가 보내드리고 있는 뉴스정면승부, 저는 진행을 맡고 있는 명지대학교 정치외교학과 신율이고요. 자, 삼 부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개와 늑대의 시간 이런 말 들어보신 적이 있죠? 이게 원래 프랑스에서 나온 얘기인데요. 이 밤의 어스름함과 그리고 낮에, 낮에서 밤으로 넘어가는 그런 황혼에서의 붉은색, 이것이 만나가지고 저 너머로 뭔가 다가오고 있는데 이게 나를 반가워서 다가오고 있는 개인지 아니면은 사냥감을 찾아서 헤매고 있는 늑대인지 이것이 구분이 잘 안 되, 안 되는 바로 그런 시간을 프랑스에서는 개와 늑대의 시간이라고 부르는데요. 현재 민주당 누가 적이고 누가 아군인지 구분하기 어려운 개와, 개와 늑대의 시간을 마주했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관련해서 한민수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연결해서 입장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한 대변인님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한민수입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지금 어제 나름대로 꽤 좀 충격을 받으셨죠?
아, 체포동의안 그 표결 결과 말씀하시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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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좀 놀랐습니다. 이제 놀랬고요.
예.
일단 그래도 이제 국회에서 이제 부결이 이제 검찰 이제 체포동의안 부결이 되면서요.
예.
지금 이재명 대표를 향한 이제 검찰의 구속영장의 부당성은 이제 인정이 됐다고 봅니다. 다만 이제 이제 저희 이제 민주당이 의원총회 등을 통해서 이제 당론 결정이 필요했을 정도로 이제 부결로 총의가 모아진 상황이었는데, 이게 이제 아시다시피 이탈표가 다수 나온 결과는 뭐 놀래기도 했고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표결로 나타난 이제 당내 이견들은 또 듣고 하나가 될 수 있는, 수렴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부결이 돼서 다행스럽다. 물론 이제 민주당의 입장에서 볼 때에는 그것이 어떤 검찰에 어, 맞서는 그러한 것을 상당수가 동의했다는 의미 부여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까?
예, 일단은 뭐 저기 이제 그 이탈표가 이제 뭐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많다는 이제 평가랄지 이제 그런 것도 있는데요. 사실 검찰의 이제 민주당 어, 전체적으로는 의총에서도 그랬고 이번 영장 청구는 사실 어, 대표를 여러 차례, 세 차례 이상, 세 차례 소환, 소환 조사에 응했고 뭐 증거인멸이나 도망할 우려가 없는 상태에서 굳이 이렇게 구속영장을 치는 거. 그리고 또 영장을 뭐 교수님도 보셨겠습니다만은 영장이 범죄 혐의를 입증하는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 검찰이 좀 과도하게 검찰권을 남용해서 영장을 친 걸로 그렇게들 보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탈표가 지금 한 대변인님 말씀처럼 많이 나오게 된 이유는 그럼 뭐라고 보세요?
네. 예.
이게 뭐 이제 저희들이 이제 의총을 열고 이제 의견들을 다 모았는데요.
예.
이제 그 저는 그런 생각은 좀 해봅니다. 이제 무효표도 열한 표가 됐고 기권이 아홉 표, 그다음에 가표가 이제 저희들 언론에서 분석하기에 한 열일곱 표 정도 민주당 쪽에서 가지 않았나 이런 분석들이 있거든요. 이제 이런 판단을 이제 개개인이 헌법기관이기 때문에 그 뭐 구체적 속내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이런 생각은 좀 해봅니다.
예.
이제 사견입니다만은 짚어보, 짚고 넘어갈 문제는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제 비명계 이른바 의원들께서 이런 어 뭐 기권이랄지 가결, 무효표를 선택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국회로 검찰이 이제 체포동의안을 넘겼을 때 저희들 같은 경우 두 차례 의원총회가 있었고, 특히 뭐 국회의원과 지역위원장 간의 연석회의도 있었고 공개적인 자리가 아주 많았습니다.
예.
근데 여기에서 이제 어 이제 뭐 찬성하지 않는다거나 하는 의원들이 의견을 제시한 적이 없어요. 이 심지어는 이제 그동안 방송 등에서 비명계의 목소리를 많이 내셨던 의원님들 같은 경우도 의총장이랄지 아무튼 뭐 다른 공개적인 자리에서 이 구속영장은 너무 부당하다, 정말 알맹이가 없다, 부결이 맞다, 이런 목소리를 그 대놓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어제 표결 결과를 보면은 이제 앞에서 하신 말씀하고 뒤에서 하신 이제 행동이 좀 다르지 않는가.
그게 왜 다르냐는 거죠.
그래서 저는 네,
그게 왜 다르냐는 거죠.
이거는 뭐 생각이 뭐, 뭐 모두가 같을 수는 없다고 봅니다만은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같은 당의 정치를 하고 있는 저도 정치를 하는 사람으로서 좀 비애감을 느끼고 아예 공개적으로 그러면 이 체포동의안을 가결을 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을 밝히고 거기에 대해서 의사표시를 한다면은 거기에 대해서는 뭐 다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마치 그 뒤에 나오는 이제 언론 보도나 익명으로 말씀하시는 걸 보면은 마치 어떤 당대표를 향해서 어떤 정치적 거래를 하듯이 흥정하듯이 하는 거는 좀 개인적으로는 조금 맞지 않다, 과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치적 거래, 무슨 거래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 지금 뭐 보도되는 것들이 뭐 선출된 당대표에 대해서 어떤 당대표 뭐 직을 걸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뭐 교수님도 알다시피 지난해 팔월에 어 이제 이 대표 같은 경우는 당원은 물론이고 뭐 국민의힘은 이번에 당원 백 퍼센트로 바꿨습니다만 우리 당 같은 경우는 국민 여론조사도 한 이십오 퍼센트가 들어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수많은 당원과 이제 국민들이 선출한 당대표인데 지금은 이제 저들이 볼 때는 검찰이 무도하게 수사를 하고 검찰권을 남용한다고 보고 있는데 이거를 선출된 당대표에 대해서 뭐 이렇게 직을 건다든지 사퇴를 요구한다든지 이런 거를 내걸고 이번 투표에 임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있습니다.
혹시 이번 결과가 비명계 중심의 조직적인 행동의 결과다, 이런 시각이 있는 모양인데 이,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건 뭐 제가 뭐 확인을 뭐 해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비명계 중진 의원이 본인께서 이제 방송에 나가서 이제 뭐 소통과 교감이 있었다는 말씀을 하신 걸 제가 언론 보도를 통해 접했습니다.
누구랑 소통과 교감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 본인들과 같은 이제 비명계 의원들 간에 있었다고 예, 그런 보도를 제가 접해가지고요.
어, 예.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이제 뭐 상당히 예상 밖에 이탈표가 나온 거를 보면은 어, 나름 뭐 꼭 그게 조직적이라고 표현하는 게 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비명계 의원들께서 이런 어, 본회의장에 들어가시기 전에 서로 간에 좀 많은 의견들을 주고 받고 함께 움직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은 좀 듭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집단적 행동의 결과일 수도 있다. 이런 합리적 의심을 하신다 이 말씀이시군요.
네, 뭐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지 않나 싶고요. 실제로 또 그런 말씀을 또 중진 의원께서 하셨기 때문에 예, 의견들을 주고받았다고 뭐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어, 그렇군요. 근데 뭐 알맹이가 없다 뭐 이런 말씀 쭉 계속 그 반복해서 하셨는데 저는 궁금한 게 그 알맹이도 없고 그러면은 아예 그냥 불체포 특권 포기하고 딱 그 법원에 가서 영장실질심사 받고 이러면은 차라리 낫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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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 표결 결과가 있다고 보는데요.
예.
근데 저희들이 이제 의원총회나 이렇게 여러 차례 열면서 뭐 교수님 알다시피 이제 불체포 특권이라는 게 이게 어떤 국회의원 이재명 국회의원의 개인에 대한 해당되는 게 아니고 이거는 헌법에 따라서 제헌으로부터 시작된 그 헌법 정신에 따라 삼권 분립의 정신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리고 유럽 의회 같은 경우는 아예 그 뭐 체포동의안 이전 단계 뭐 이제 그뿐만이 아니고 기소를 할 때도 이거를 한번 물어보자. 그래서 이제 그 표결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의회는 이제 탄압의 징후라고 하는 아주 구체적인 걸 적시해서 이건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그래서 사법부나 행정부가 과도하게 입법부의 독립성을 침해한다든지 아니면 억압적 행동으로 어떤 의원들이나 의회에 대해서 탄압적 행동을 한다든지 그런 징후가 있으면은 당연히 제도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행동해놓은 권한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 민주당이 지금 현재 과도한 검찰 수사, 선택적인 검찰 수사, 형평성을 완전히 상실한 검찰 수사를 볼 때는 이게 단순히 그 뭐 나가서 받는 게 맞다 이렇게 간단하게 접근할 문제는 아니라는 게 우리 당의 전반적인 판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음. 그렇군요. 근데 이제 어쨌든 심사는 영장실질심사는 검찰이 하는 게 아니라 사법부가 하는 거잖아요.
네.
거기서 한 말씀 더 드린다면 이제 최근에 이제 그 이른바 교수님 잘 알다시피 대장동 오십억 판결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 보면 대장동 사건이 햇수로 한 삼 년 동안 이제 검찰이 정말 탈탈 수사를 했는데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제 기수, 아니, 이번에 체포영장에 들어있는 그 배임과 제삼자 뇌물이라는 법리 다툼이 있을 수밖에 없는 혐의 말고 개인 비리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른바 아주 거액이죠.
예.
사백이십팔억 원에 뭐 뇌물 약정을 했다 하는 건데 그건 이번에 영장에서 아예 한자도 없을 정도로 다 빠졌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대장동에서 실제, 어, 뇌물, 부정한 돈이 흘러간 거는 곽상도 전 국민의힘 의원이죠. 아들, 아들의 퇴직금입니다. 근데 그거는 아무리 봐도 검찰이 제가 볼 때는 선택적으로 부실 또는 무능 수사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법원마저도 그런 선택적 부실 수사를 하면은 질타를 하고 새로 입증을 해야 되고 요구를 했어야 되는데 법원도 거기에 대해 또 무죄를 선고를 해서 지금까지도 많은 국민들이 도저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어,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판결 이후, 뭐 비등 최근의 판결이죠. 그런 걸 보면은 법원의 신뢰성도 많이 떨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렇다. 그러면은 근데 <laughs> 민주당이 공당인데 이게 그러면은 이 제도를 그렇게 불신하면은 모든 상당수의 중요한 제도를 불신하면 이건 조금 그, 어, 문제다 이런 얘기를 들을 수도 있지 않나요?
네, 뭐 여러 가지 지적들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뭐 겸허히 이제 판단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제 헌법에 규정되고 있는 이제 이 불체포 특권, 어, 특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이런 것들은 저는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폐지라는 것들을 뭐 각 당들이 대선 때나 이제 국민들로부터 국회의원들이 상당히 신뢰를, 예, 그렇습니다.
이재명 대표도 본인도 얘기했죠. 예.
신뢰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공약들도 하고 대선 때 얘기를 하는데 저 개인적으로 이게 엄격하게 국민들께서 보실 때 이건 정말 아니다 하는 사안이 아닌 한 엄격하고 그 제한돼서 사용될 필요가 있지만 지금처럼 삼권분립 국가, 특히 이제 정권이 교체된 이후로 우리 당이 볼 때는 검찰이 과도한 편파적 수사를 한다고 볼 때는 이 국회에서 돼 있는 헌법으로 보장된 불체포 특권과 면책 특권들, 그렇게 따지면 대통령에게도 불소추 특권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들은 차분하게 제도적 개선점을 찾아나가는 게 맞지, 지금의 이제 이런 과도한 검찰 수사를 놓고 당장 판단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요. 또 한 가지는 아까 이제 비-, 제가 여쭤봤던 것이 비명계 의원들은 왜, 어, 한마디 얘기하지 않고 있다가 뭐 다른 행동을 했을까?
네네.
뭐 이런 것. 근데 물론 비명계 의원이 아는 실제로 이 부결에 한 표를 던졌는데, 예.
네, 네.
이 막 그 찬성한다라고 얘기하는 <laughs> 의원, 그러니까 부결을 시켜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다가 찬성을 했을 가능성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누가 어떻게 됐는지는 우리가 모르죠.
아, 그럼요. 그건 모르는 거죠.
예, 예.
무기명 비밀투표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지금 민주당 내에서는 반란표라는 용어를 써가면서 누가 그렇게 표를 던졌느냐? 이거 색출하겠다.
네.
지금 이런 움직임도 있다고 하는데, 그리고 사실 뭐 예상 명단 만들고 돌리고 뭐 문자 테러도, 저, 저희가 어제 이상민 의원하고 전화 인터뷰를 했는데 그때가 한 여섯 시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그때부터도 이상민 의원은 자신은 이 문자 지금 받고 있다.
네.
어?
네.
근데 이 상당히 기분이 안 좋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거 이런 거 보면 갈등이 더 심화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말, 지금 교수님 말씀하신 게 당내 이제 열성 지지자들, 당내 열성 지지자들의 움직임을 말씀하시는데요.
예. 예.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어제 이제 그 뭐 당원들 중에도 많은 분들이 좀 충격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들을 이제 표출하는 거는 뭐 전 이해는 합니다만은 말씀하신 대로 미기, 무기명 비밀투표인데 누가 어떤 표를 행사했는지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저는 뭐 색출은 사실 뭐 가능하지도 않고 지금 이제 일각에서 이제 일부 당원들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적절하지 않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간 이제 이재명 대표께서도 여러 말씀들을 공개적으로 하셨는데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예.
우리 내부의 차이가 있더라도 설사 내부의 차이가 크더라도 이게 이른바 밖에 있는 상대방, 뭐 상대방이라면 뭐 집권 여당이 될 수 있겠죠.
예.
그것보다 클 수 있겠느냐. 그래서 당의 화합과 단결을 해치는 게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말씀했기 때문에 당원들께서도 이런 대표 말씀 이런 것들을 잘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간단하게만 답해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인데요. 어, 추가로 체포동의안 넘어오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아, 그 저기 좀 가정적으로 말씀하시는데요.
가정이죠. 당연히 가정이죠.
예.
예.
그렇죠. 근데 저는 이런 쪼개기 이른바 영장을 말씀하시는데 얼마 전에 이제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뭐 수석급 이상일 텐데 저 이른바 천기누설이라고 봅니다. 언론에다가 이렇게 민주당 방탄하면 앞으로 계속 영장 청구할 거다 이런 말씀하셨거든요.
예.
이런 것만 봐도 지금 저는 용산 대통령실이 검찰의 수사 가이드라인이랄지 사실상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기 때문에 이렇게 정치적 영장을 계속 친다.
예.
이거는 우리 뭐 당원뿐만 아니고 국민들께서도 이게 맞는가 여기에 대한 어, 판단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래서 부결될 것이다. 동의안 넘어오면.
그거는 뭐 실제 뭐 영장을 뭐 어떤 혐의로도 실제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실제로 구속영장을 쳐서 체포동의에 놓으면 넘어온다면은 당내에서 많은 논의와 이런 뭐 협의 절차를 거쳐야 될 것으로 봅니다.
예. 예. 아, 그 참, 그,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한민수 대변인이었습니다.